영남시 수박하우스에 왔거든요. 근데 수박의 자람의 상태가 어떤가요?
아, 지금 제가 처음에 원래 정상적인 무는
예, 예, 예,
이 정도도 많이 컸는데 조금 작았을 때 원래 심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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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이제 준비가 좀 덜 돼가지고서 날짜를 좀 늦췄어요.
예,
한 4, 5일 정도 늦췄더니 이제 무가 육묘장에서 도장한 무가 왔어요.
예, 예, 예,
오기는 왔지만 지금 현재 상태는 지금 예를 들어서 한 3cm 정도는 큰 것 같아요.
예. 현재 상태, 예, 예, 4일 동안에, 예, 예, 예,
4일 동안에. 원래는 이게 멈췄다가 육묘장을 가져왔기 때문에 이 작물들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게 멈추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뿌리 잡으려고 준비하는 과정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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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적응 기간이지, 쉽게 얘기하면. 그런데 오히려 그 기간을 넘어서 성장을 해버렸어요, 이게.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그때 심을 때보다는 상당히 더 큰 것 같네요.
물론 이제 그때 당시는 예를 들어서 한 이 키가, 얘가 키가 약 이 정도에서 이 정도에서 왔을 거예요, 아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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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정도 컸고, 지금 이 무가 그때 당시 이게 작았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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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이 정도. 근데 벌써 한 이 정도 컸어요, 지금. 이게 성장 속도가 빠른 건 뭐냐면은 제가 겨울철에는 따숩게, 여름에는 시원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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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이 관주를 하면서도 지금 관주를 하고 있는데, 이 지금 물을 25도에서 30도 정도 물을 보일러로 데펴가지고 물을 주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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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게 뭐냐면 즉 겨울에는 지온하고 싸움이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지온을 높여줘야만 이 뿌리가 활착이 빨리 내리기 때문에 아무렴 찬물 주는 것보다는 따뜻한 물을 줘야만이.
근데 시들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힘이 받아갖고 있네요, 지금.
예. 예. 지금 이대로 나가면은 보통 25일 정도 됐을 때 첫 순작업을 하거든요.
그리고 큰 것 같고, 예, 예, 예.
그러면 이 상태로 나간다고 할 때는 약 20일이면은 순작업을 한다고 봐요.